<laughs> 인도 추가하면 진짜 욕 더럽게 많이 먹어야죠. <laughs> 근데 걔네들은 그런 기대를 한 번도 실망시킨 적이 없어요. 걔네들도 돈 욕심이 뭐 추가하고 추가하고 추가했다가 또 욕먹고, 특히 롬투의 그 마르스의 딸들은 진짜, 아니 전장터에서 그 여자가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왜, 아니 한 번도 없는 건 아니지만 뭐 거의 나온 적이 없는데 그 여자를 추가시킨 것 자체가 좀 웃겨요. <laughs> 뭐 그래가지고 좀 걔네들이 좀 욕먹는지는 또 잘해요. <laughs> 아틸라 내팽개치듯이. 아틸라도 내팽개쳐가지고 또 욕먹고 그런 것 같지? 걔네들은 그런 욕을 먹는 짓을 또 잘해요. <laughs> 그렇죠. 온갖 짓을 상상하면 그 중에서 하나는 반드시 반드시 또 그 짓을 해요. <laughs> 야, 설마 이건 안 나오겠지. 에이, 아무리 CA도 이건 안 나오겠지. 응, 나와. <laughs> 뭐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응, 나와. 응, 우리 CA. <laughs> 여러분, 이번에 우리 여러분을 실망시키기 위해서 이걸 내놓겠습니다. 와, 개새끼들. 이런 그지 같은 놈들. 오늘 또 실망시켰구나. 뭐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laughs> 뭐 그것도 있죠. 그래서 사막왕국을 롬투에 등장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은 실망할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실망을 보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니까요. <laughs> 얘네들은 거의 맨날 맨날 그랬어요. 맨날. 얘는 이쪽으로 보내고, 거의 좀 블리자드 같은 느낌이에요. 요새 블리자드도 진짜 좀 실망감이 좀 늘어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좀 블리자드하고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을 실망시키기 위해서 똥을 준비했습니다. 와, 짝짝짝짝짝. 아, 이 그지 같은 놈들. 오, 똥냄새. 나를 죽이려고 가져왔구나. 이 개새끼들. 뭐 이런 느낌이 이더라고요. 요새 그 블리자드도. <laughs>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그렇죠. 옛날에는 진짜 좀 갓회사였었는데 요새는 많이 좀 퇴보하고 있죠. 좀 뒤로 전진하고 한다고 해야 하나? 좀 뒤로 좀 많이 전진하는 것 같은데 좀 너무 너무 뒤로 가는 게 아닌가 싶어요. 잠깐만, 얘네지? 이쪽으로 보내고, 너무 좀 뒤로 후퇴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안타깝더라고요. 블리자드도 좀 정신 차려야 하는데. 아, 그러고 보니 요새 그 인텔도 좀 뒤로 후퇴하고 있죠.
이렇게 따져보니까 요새 트렌드는 좀 뒤로 후퇴하는 게 트렌드인가 보네요. <laughs> 자, 다들 뒤로 후퇴할 준비하세요. 이게 좀 요새 트렌드인 것 같아요. 인텔도 좀 그렇죠. 좀 과거에 그런 창조성 같은 것도 많이 죽었죠. 요새는 좀 옛날에 그 뭐냐 그런 옛날에 워슬 만들 때도 좀 많이 창조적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요새는 좀 뒤로 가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뭐 그렇죠. 좀 아틸라 같네요. 로마의 퇴화. CA라든지 로마라든지 그 블리자드라든지 인텔이라든지 죄다 그 거의 로마 같은 존재네요. <laughs> 전성기를 맛보고 이제는 또 퇴화하고 있는. 그러고 보니까 좀 많이 비슷하네요. <laughs> 다 잘 나가는 사람들의 그런 좀 공통점인가 봐요. 옛날에는 좀 많이 잘 나갔다가 요새는 또 트렌드에 적응 못한다든지 아니면 또 뭔가 문제가 있다든지 해가지고 좀 적응을 못하는 게, 적응 못해가지고 또 뒤로 퇴보하는 게 또 트렌드인가 봐요. <laughs> 뭐 그렇죠. 걔네들도 아이고 씨, 아이고 햄타로님 제발 제발 저를 살려주십시오 이러고 저 바지가랑이 물고 늘어지고 또 존버해야죠 뭐. <laughs> 애정 없이 그만. <laughs> 근데 걔네들이 그걸 내놓을까요? 아니 정키는 그 뭐냐 에이지 오브 토탈워는 좋은데 그 짓답에서 그걸 과연 좀 허락을 해줄지는 약간 좀 미지수네요. 에이지 오브 지그마 아니 그 뭐냐 기존 워해머 같은 경우에는 좀 그게 좀 엔드타임 자기네들이 너희 뭐하네? 죽이요? 죽이요? 자, 오늘은 우리가 회의를 하겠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더 농땡이 칠 수 있을지 한번 공략해봅시다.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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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은 바로 농땡이 피우는 것이오. 뭐 그렇겠죠? 아마. 우리 CA는 또 우리 기대를 또 실망시킬 테니. <laughs> 그저서 CA 놈들. <laughs> 아니, 그지 같은 놈들, 그지 같은 놈들 대체 왜 있죠? 뭐냐, 똥땡 피우고 있어? 에헤이. 이쪽으로 갔습니다. 아이고, 들겠다. 에이. 헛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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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돌. 그거는 확실하게 좀 DLC로 내놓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좀 햄타로 3부에 출연을 좀 시킨다든지.
역시 걔네들은 또 DLC 장사를 저거 뭐냐 그런 파라독스 같이 하진 않아도 좀 DLC 장사를 많이 하는 애들이니까요. 좀 블러드 앤 고어 같은 그런 것도 좀 그것도 솔직히 그걸 좀 그냥 12세 19세 그런 걸로 내놓았으면 또 모르겠는데 그걸 또 굳이 그 DLC로 팔아 그 넘겼잖아요. 그런 선례에서 보듯이 아무래도 그것도 좀 DLC로 내놓을 가능성도 좀 높다고 봐요. 아라비는 저번에 그 들어보니까 아라비가 나올 위치가 아칸이 자리 잡고 있다고 해가지고 좀 나올 가능성이 그렇게 많이는 높지 않더라고 하더라고요. 독스 오브 워는 어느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마도 아라비가 나온다면 지금 있는 아라비의 그런 아니 그 아칸의 모탈 엠파이어 캠페인의 위치도 좀 수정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그 모탈 엠파이어 캠페인의 그 아칸 위치가 그 전에 그 아니 전에 있는 아라비 위치래요. 그래가지고 아마도 위치를 옮기지 않을까 싶어요. 뭐 아무튼 그지 같은 내복맨들 대체 왜 오고 난리여 엥? 저기요 진짜 게이트님들 좀 내복 좀 입히지 말고 좀 뭐라도 좀 입히세요. 뭐 그렇죠. 좀 나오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아칸 위치를 좀 수정해야 한다는 문제가 좀 있죠. 나는 천킬이다. 오케이, 천킬이다. 예. 좋아, 좋아, 좋아. 좀 아라비 같은 애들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좀 골아픈 문제 하나 때문에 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 역시 <laughs> 그 캐세이 나오는 건 그 아마도 삼타로가 대박나야 캐세이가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와, 천룡황제, 와, 중국인, 니하오마 뭐 이러고. <laughs> 왔다! 또! 또 왔어. 또 왔어!
아, 또 왔어. 좀 3타로가 팔려야 그 중국인들이 좀 어느 정도 그런 걸 원한다는 걸 알 수 있으니, 아마도 캐세이는 <laughs> 진짜 얘네들 오질나게 또 흑형 싫어하나봐요. 어우. 인종차별은 말이 아니야. 행동을 한 것이다. 보아라. 뭐 이런 것도 아니고. <laughs> 그만 좀 오세요, 님들. 도대체 몇 놈이 오는 거예요? 거지 같은 기트 주트. 어우, 또 왔어, 또. 흑인 혐오를 멈춰주세요, 제발. 우리 흑인이 뭘 잘못했다고. 이거 그 에티오피아는 그 기독교도인데, 아니, 우리 흑형이 뭐가 잘못됐습니까? 예? 형님들. <laughs> 안녕히 가세요. 흑인 혐오를 멈춰주세요. 그지 같은 이 기트놈들아. 어휴, 거지 같은 기트놈들. 또 왔어, 또. 아, 미치겠네. 그지 같은 기트놈들. 아니, 기트는 저 주트놈들. 아우, 씨. 자, 갑시다. 인종차별을 그만둬주세요. 그만둬주세요. 제발 좀 이 그지 같은 이 바이킹 놈들아. 흑인이 그렇게 싫더냐? 저기였지. 주트님들 그렇게 흑인이 싫습니까? 예? 아니, 저 이렇게 그 내복만 입는 애들만 잔뜩 데리고 오고 나서, 예, 오고 저. 그렇게도 흑인이 싫습니까? 내복 입은 애들까지 다 끌고 와서 다 죽이려고 하고 있고, 아유, 그렇게도 싫더냐? 에?
We await your orders. Missile infantry!
오케이.
The enemy draws near!
마실 게 좀 필요한데.
이 투창병도 문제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허스칼, 아니 허스칼이 아니구나. 바이킹 약탈대가 좀 많이 문제인데. 이쪽으로 쏘고. 이 도끼병만 어떻게 처리하면 나머지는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 하, 이걸 어떻게 처리하지? 노르딕 공병대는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겠고. 오케이. 어? 이쪽으로 오네? 오케이. 이쪽으로 쏘고. 발사! 에이, 잠깐만, 그만. 어? 잠깐만. 쟤네 그냥 이쪽으로 한 부대만 오나요? 오케이. 잠깐만. 한 부대만 오면 나의 뭐 좋지? 오케이. 더럽게 들어봤네. 마, 니들 그렇게 걱정이 신나. 아유, 저 그지 같은 내북맨들 진짜. 오케이. 이쪽에서 쭉 버티고. 아하, <clears throat> 아하, 이쪽 오셨다? 오케이. 버티! 자!
Must defend the barricade.
좋아. 오케이. 이렇게고, 아이고. 에헤이. 좋아. 이쪽은 나쁘지 않고. 어? 아, 저기요? 저기요? 띠용? 그냥 이쪽으로 가네? 오케이. 좋아. 아, 쟤네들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 얘네들이. 그만 쏘고, 이쪽으로 가라. 아, 존나게 갈리네. 아이고, 씨. 아, 얘네 이쪽으로 가고. 제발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버티라, 얘들아. 못 버티니, 못 버티니. 아니, 버티긴 하는구나. 오케이. 제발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스톱. 실버라우. 아니, 잠깐만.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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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얘들, 쟤들 상대 비벼? 아이씨. 에이, 미치겠네. 으, 더럽게도 많다. 잠깐만. 에헤이.
Forces have destroyed an entire unit.
아, 쟤네들 전멸하면 안 되는데. 미치겠네.
Enemy units have rallied and returned to the battle.
얘네는 이제 이쪽으로 가고.
아, 저거 그 토창 때문에 좀 많이 죽은 모양이네. 오케이, 이쪽으로 가고. 제발 좀 이것도 좀 어떻게 좀 처리해봐요, 님들. 저 노르딕 전사들 어떻게 할 거야? 그지 같은 놈들아. 저쪽에서 쏟아지는 화살도 문제네. 저쪽은 대충 처리됐으니까 이쪽으로 갑시다. 오케이. 이쪽 라인 뚫리면은 이 장군을 움직일 수 있으니까. 아, 저 투창도 문제네. 오케이. 이쪽은 뚫리고 있는데, 잠깐만요. 저기요? 궁수님들? 지금 아니, 저 새끼들 어디서 쏘는 거야? 잠깐만. 이거 좀 위기인데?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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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밀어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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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좀. 죽기 싫으면 밀어내라, 제발 좀. 장군아. 아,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이, 도망가자. 예, 저, 미친놈, 이쪽으로 쏜다. 이, 엄마야, 도망가자. 미친놈, 이쪽으로 쏜다. 왜 또 도망가니? 아, 쟤네들 도망가도 상관없지. 아니, 에휴, 도망갈만하다. 그래. 에휴. 이쪽으로는 못 쏘지? 아니네? 오, 쏠 수 있네? 오케이. 잠깐만, 님. 제발 좀 이쪽으로 가요. 아유. 이 새끼를 쏜다고요. 님! 제발, 아, 오케이. 야, 도망가! 이 새끼 쏜다고요. 님 노래 쏴요. 저 개새끼들이 제발 좀 도망 좀 가요. 얘가 지금 이렇게 서있지. 오케이. 제발 좀 도망가라. 어휴, 저들이 뭐 진짜, 씨. <laughs> 존나 느려. 어휴, 간신히 섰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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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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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오케이. 모라빵 넥스는 없지. 지금 저 바이킹 약탈 때만 빼고. 오케이. 바이킹 약탈 때 일단은 모라빵 내보죠. 어휴, 어휴, 그지 같은 놈들. 아니, 무슨 장군 노려. 어휴, 씨. 어휴, 어휴, 깜짝이야. 어휴, 어휴, 어휴. 어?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잘 버티겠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빵야, 빵야, 빵야. 오케이.
얘도 이쪽에서 잘 버티고 있고 나쁘진 않네. 혹시. 에, 저기요? 혹시 얘네들 못 이기는 거 아니죠? 그렇죠? 그렇죠? 저기요? 대답 좀 해보시죠. 역시 이쪽으로 움직이시네. 역시 얘네 쪽으로 가고, 얘네 쪽으로 쭉 보내고, 아니 얘네 쪽으로 가고. 노르딕 징집병이 무조건 막았을 텐데. 얘네 쪽으로 가고. 네, 잠깐만 저거 끄고. 좋아. 얘네 쪽으로 가고. 자, 노르딕 가자 가자 가자. 얘네 쪽으로 보내고. 자, 이쪽으로 보내시다. 뭐 죽어라 이 그자들 내복맨들. 어휴, 내복만 입어가지고 뭐. 아주 그냥 그 불글불글하면 그냥 아주 온 동네 다 뿌리고 다니네. 아유. 엥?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나 경련을 저거 착각했구나. 이쪽으로 보내고, 얘도 이쪽으로 쭉 밀고 들어갑시다. 그리고 나서 얘네 이쪽으로 가고. 역시 나쁘지 않네. 찾아라 드래곤볼. 세상에서 제일 가는 친구. 역시 얘는 이쪽으로 투입하면 되겠네. 역시. 아이고. 에헤이. 쟤네들이 전멸을 했네. 에헤이. 세상에서 제일 가는 친구. 비리비삐. 얘는 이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저 개자식들을 죽여! 와! 가자! 저 비생한 놈들 다 쳐죽여버려라. 에휴, 저 내복만 입은 거 봐. 아유. 아유, 좀 청결 좀 챙기세요, 님들. 예? 아유, 냄새 나는 거 봐. 아유, 우. 아유, 코박, 코박. 이쪽은 어떻게 돼가나? 오케이. 아직도 잘 막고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쪽은 다시 돌아왔구나. 오케이. 얘네 일단 확실하게 전멸시키고. 오케이. 쟤네는 탄약 다 썼지? 나쁘지 않네. 와, 비생한 놈들 쳐죽여라.
Their unit has rallied.
아주 그냥 그 비위생의 달인들이에요, 달인. 어떻게 하면 사람들 코를 막히게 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선보이겠습니다. 거의 뽀 있던 것도 아니고, 아휴. 내복에다가 잘 씻지도 않아요. 아휴. 좀 씻고 다니세요, 제발 좀. 님들, 예. 엥? 얘도 뭐해? 으흐. 저기요, 저 혹시 태업하세요? 태업? 으흐. 아니, 이 새끼들 저 태업하고 있어. 으흐. 얘는 이쪽으로 보내고, 저 이쪽으로 돌진! 가자, 가자, 가자. 야, 진짜 오래 살아남네. 잘했다. 아주 잘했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끄고, 오케이. 얘네도 이쪽으로 보내줘. 이쪽으로 가고, 그리고 이제 슬슬 이렇게 해야겠는데? 이렇게 고, 붐. 샀니? 안 샀구나? 오케이. 얘는 이쪽으로 가고, 아, 니들 혹시 어느 쪽으로 쏘고 있니? 잠깐만. 얘네 그냥 이쪽으로 가야겠는데? 엥? 띠용. 너희들 혹시 이 폐전병에게도 지니? 으흐이. <clears throat> 진짜 못산다. 아유, 씨. 돌진! 내 몸에서 쳐 죽여라. 부어. 아유, 저 비생놈들. 아유, 좀 씻고 다녀, 제발. 엥? 아이고.
Our men have given up and are running for their lives.
에헤이. 아, 좋아, 좋아, 좋아. 또.
This is your day.
아, 나는 내복이 싫어요. 좀 이쪽으로 가. 좀, 이 그지 같은 버그 진짜, 씨. 이 그지 같은 씨 놈들 저 버그도 안 고치고. 에휴. 사과나 좀 제대로 좀 내놔라, 제발. 에휴. 아틸라 패치는 안 해도 되니까, 제발. 사과나 3타로 좀 제대로 내놔라. 에휴. 그지 같은 씨 놈들. 오케이. 좋아. 흑인 혐오를 멈춰주세요. 많이도 죽었네.
제발. 또 다 죽었어. 아우. 아니, 저 새끼들 왜 죽은겨? 아우, 미치겠네. 에휴. 마실 것 좀 찾아볼게요. 아이고. 뭐야, 또 안 왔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갈려, 잔다. 또 죽었어! 하... 너는 대체 왜 죽니? 아우! 병신 같은 놈아, 너는 왜 죽어? 거기서, 아우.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도시계획을 좀 짜봐야 하겠는데? 잠깐만. 저거 짓지 말고. 일단 이거 두 개 지어가지고 이쪽을 그거 뭐냐. 좀,
We fight for you, my lord.
아, 군사도시로 삼고, 파괴하고,
Ready for
아킬레이아에는 별건 없네. 오케이.
waiting for more orders.
잠깐만. 지금 이쪽이 이렇게 3단으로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좀
Command. Ready for
당장 저쪽으로 가기는 좀 그렇고. 아, 오케이, 오케이.
my lord.
이러면은 베로나에는 쟤네가 주선하고 얘는 이쪽으로 보내고, 보조 팔라티나 먹고 있었나요? 엥?
갑시다. <clears throat>